안녕하세요. 암호화폐 거래 분석가 이현훈 교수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는 내 자산이 멈추지 않고 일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단순히 보관하는 것을 넘어 스테이킹 채굴을 통해 자산이 스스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테이킹 채굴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토큰을 플랫폼에 맡기면 그 순간부터 자산이 직접 블록 검증에 참여해 보상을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연간 최대 이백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코인을 그냥 들고 있으면 놀고 있지만 스테이킹을 하면 이십사 시간 돈을 벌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방식에는 비싼 채굴 장비도 복잡한 설정 과정도 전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자산을 예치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즉, 내 자산이 놀지 않고 굴릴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스마트한 방법이 바로 스테이킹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 단순히 현물만 보유하는 것은 투자자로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선택입니다. 가격 변동만 바라보며 시세 차익에만 의존한다면 여러분이 기대하는 수준의 성과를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반면 스테이킹은 같은 자산을 보유하더라도 시장 흐름과 상관없이 매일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아는 투자자와 모르는 투자자의 결과는 시간이 갈수록 극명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통적인 채굴 방식과 비교하면 스테이킹 채굴은 차원이 다릅니다. 비용 부담은 훨씬 적고 환경에도 훨씬 더 친화적이며 무엇보다 수익 구조가 훨씬 안정적입니다. 과거 채굴은 막대한 전기세와 장비 투자, 그리고 끊임없는 유지보수가 필수였지만 스테이킹은 그 모든 과정을 단순히 예치라는 한 단계로 대체합니다. 전력 소모가 극도로 낮기 때문에 효율적일 뿐 아니라 복잡한 채굴 장비도 필요 없으니 이제는 초보자조차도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투자 방식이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구시대적 채굴 방식은 부담만 크고 리스크도 높지만 스테이킹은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새로운 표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테이킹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비싼 장비도 필요 없고 복잡한 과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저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여러분의 자산이 자동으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아직 스테이킹 채굴을 경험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단순히 자산을 들고 있기보다 반드시 자산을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절차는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특별한 기술도 필요 없고 금융 전문가가 아니어도 됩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여러분도 바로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로켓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로켓풀은 대표적인 이더리움 스테이킹 플랫폼으로 현재 전 세계 수많은 투자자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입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여러분의 탈중앙화 지갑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단 반드시 올바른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기본 확인만 끝나면 나머지 과정은 정말 단순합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에서 특히 높게 평가하는 부분은 바로 자금 안정성과 수익률입니다. 복잡한 리스크 관리도 필요 없고 장비나 고급 기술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 연 이백삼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만 달러를 스테이킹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매달 약 만 오천 달러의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제가 현재 보유한 약 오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전부 스테이킹한다면 한 달에 약 칠천오백 달러가 아무런 노력 없이 저절로 쌓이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현물만 들고 있는 건 기회 비용을 버리는 것이고, 스테이킹은 동일한 자산으로 훨씬 안정적이고 스마트한 수익 구조를 만드는 방법이라는 점이죠. 먼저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하신 뒤 지갑에서 거래 승인을 진행합니다. 승인이 완료되면 스테이킹된 토큰 수량이 곧바로 계정 잔액에 표시됩니다. 즉시 내가 예치한 자산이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투명하게 확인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승인 후 십오 일이 지나면 언제든 원할 때 스테이킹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Unstaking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원금과 함께 발생한 수익이 즉시 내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이 말은 곧 자산이 묶여있지도 않고 필요할 때 언제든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안정성과 유동성을 동시에 확보하면서도 높은 수익률까지 기대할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단 몇 번의 클릭으로 끝나며 결과적으로 여러분은 자산을 안전하게 예치하면서 자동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갖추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스테이킹 채굴의 전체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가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스테이킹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지갑을 연결하고 예치하는 것만으로 자산이 스스로 일하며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시장의 불확실성에 휘둘리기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산을 가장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굴리는 방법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